사우루스, 스테고사우루스, 티라노사우루스, 아라카사우루스, 사우루스팡, 사우루스팡, 사우루스 팡팡, 사우루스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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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우루스 팡팡, 사우루스팡.
신비한 빛 속에 바다의 용사들, 파도 속에 숨어있는 2차원 세계, 파도를 헤치며 숯불을 헤치며 꿈의 나라, 공룡의 나라, 쥐라기 왕국. 거대한 몸짓, 험상 굳은 얼굴, 공룡 친구 괴롭히는 모달장군일까. 일어나라 바다의 용사, 공룡의 평화 위에. 일어나라 바다의 용사, 지구의 평화 위에 싸우자.
오전에는 바다로 나가서 기상 상태에 따라 항해 훈련을 실시하고 점심을 먹는다. 오후엔 까치섬을 한 바퀴 돈 다음 비상자동차로 상륙해서 텐트를 설치하고 저녁 준비를 할 계획이야.
별아, 내가 들어. 이리 줘.
고마워. 고맙다.
야, 너희들 그럴 시간 있으면 짐 좀 같이 나르는 게 어때?
우리 짐은 옛날에 다 날랐으니까 너희들 거나 잘 챙기시지.
너희들이 너무 게으른 거야.
그러면 너희들 짐만 챙기면 다 끝이란 말이야?
스피드, 흥분하지 마. 우리 항해사들은 출발하기 전에 할 일이 많아. 짐 나르는 것보다 훨씬 중요한 일이야.
공이나 차면서 노는 게 중요한 일이란 말이지?
스피드, 저런 한심한 애들이랑 상대하지 마.
네, 네?
말할 사람한테 말을 해. 즐거운 여행에 얼굴 붉힐 필요 없잖아. 마음이 넓은 네가 참아.
하하, 옳은 말씀. 너희를 상대한 내가 바보지.
야, 왜 그렇게 쳐다봐?
난 가고 싶지 않아요.
새참아, 해양훈련에 참가하는 건 좋은 경험이 될 거야.
그치만 여자끼리 가는 게 아니잖아요.
숙녀는 이렇게 떼를 쓰지 않는 거야.
도티야, 짓궂은 장난으로 다른 사람을 괴롭히면 안 된다.
투키야, 감기 걸리지 않게 이불 잘 덮고 자고.
네.
번호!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덟, 아홉, 열, 11,
일곱,
12. 이 14명의 학생들은 해양소년단원들입니다. 해양소년단에선 매년 여름방학 때마다 단원들을 모집해 2박 3일 동안 배를 조종하고 항해에 필요한 기술을 익히게 하며 항해 훈련도 실시한답니다. 팡팡.
좋아. 까치섬으로 항로 고정. 자동 제어 장치 작동.
알았습니다. 항로 고정.
자동 제어장치 작동.
야호! 이제부터 내 세상이다. 공부하라는 엄마의 잔소리를 안 들어도 되잖아. <laughs>
2박 3일 동안 실컷 노는 거야.
얘들아, 우린 지금 놀러 가는 게 아니야.
형은 아무리 그래봤자 하나도 안 무서워요.
형이라니, 이제부터 대장이라고 불러.
누구 마음대로요?
난 책임자니까 대장이야.
아, 정말 난 언제까지 이런 캄캄한 데 가둬놓을 셈이야? 우아한 선박 여행이란 말을 믿고 쫓아온 내가 바보지.
나나가 어떻게 여기에?
어떻게라니요?
아니, 뭘 그렇게 놀래요? 나나는 내 여자친구예요. 내가 특별히 초청을 했다고요.
특별 초청? 해양소년단에 그런 제도도 있었니? 난 처음 듣는데?
내 맘이다, 왜?
무슨 소리야? 규칙상 이 배는 해양소년단원이 아니면 탈 수가 없어.
아니, 쌍파! 단원들한테 미리 양해를 구한 게 아니었니? 응?
형, 한 사람 정도는 더 태울 수 있잖아요.
우린 항해 훈련을 하러 가는 거지 관광하러 가는 게 아니야.
쌍파, 나한테 한 얘기랑은 틀리잖아.
아, 나나 너무 걱정하지 마. 형, 이 해양소년단이 우리 아빠가 기부하신 돈으로 유지되고 있다는 걸 모르나 본데. 앞으로 꼭 기억하세요. 알겠어요, 형?
형이 아니라니까? 대장이라고 불러. 그리고 난 너희들의 안전을 책임지고 있어. 당장 돌아가서 나나를 내려주겠다.
대장, 그럼 오늘 밤 꼬박 세워가야 할거려.
그건 안 돼. 어젯밤에 한숨도 못 잤는걸?
난 돌아가는 게 찬성이야.
아, 참. 간단한 문제를 뭘 그렇게 어렵게 생각을 해요? 나라도 해양소년단원이 되면 되잖아요.
나나한테 가까이 가지 마!
2박 3일 동안 어떻게 지낸당?
이 가방 누가 가져왔니? 어? 무슨 일이야? 분위기가 이상한데.
이야, 멋진데? 이건 연발총이잖아.
식료 창고에 숨겨져 있더라고.
쌍파!
난 아니에요!
내가 가져왔어요.
스피드가?
<laughs> 아니, 혹시 식인상어가 나타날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가져왔죠. <laughs>
정말 갈수록 태산이구나. 아이,
못 말리겠군.
큰일 났어. 좀 도와줘.
이번엔 또 뭐야?
대장.
미안해.
어?
내가 올라가자고 했어.
무서워서 못 내려오는구나. 토끼, 가만히 있어. 내가 내려줄게. 좋아, 이제 괜찮아. 어? 저기, 뭐지?
박사, 일기예보에 태풍이 온다는 말은 없었잖아.
기상 레이더가 고장이야. 항해 체제가 전반적으로 이상해.
걱정하지 마. 이 정도로 뒤집힐 만큼 약한 배는 아니니까.
아, 미안해, 오빠.
괜찮아. 어서 안으로 들어가자.
얘들아, 어서 이쪽으로 와. 어서.
형!
사일런! 위험하니까 꽉 잡고 있어!
이 바보야, 손대지 마!
사일런, 괜찮니? 정신 차려!
형.
여긴 어디지? 혹시 천국이 아닐까?
대장, 그럼 우리가 죽었단 말이야?
무서워요.
이제 안심해도 돼. 괜찮니? 고마워.
다들 괜찮아?
한 명만 빼고 저길 봐.
사바, 그만 정신 차려.
어쨌든 밖을 보니까 기뻐하긴 이른 것 같다. 어떡하지?
아마 밀물이 되면은 배가 떠오를 수 있을 거야.
여기가 어디야? 나도 몰라.
이 근처에 사람이 있을까?
나나야, 나 너무 아파. 이러다 죽으면 어떡하지?
무슨 남자가 그렇게 엄살이 심하니? 확실히 말해주겠는데 난 네 여자친구가 아니야. 그러니까 제발 날 쫓아다니면서 귀찮게 하지 말아줬으면 좋겠어. 알겠니?
쌍파.
시끄러!
무슨 소리지? 사자 울음소리다.
태평양에 사자가 살지 않아.
아주 무서운 동물인 건 확실해.
오빠, 살펴보자.
좋아.
나도 갈래.
얘들아, 위험하니까 가지 마.
보고만 할게요.
기다려. 넌 안 돼.
아이고, 나도 갈래요.
된다니까. 안 돼.
분위기가 썰렁한데?
괴물이 나올 것 같다.
공룡이야.
말도 안 돼.
저게 뭐지?
이쪽으로 온다.
왜 그래?
저게 뭐야? 새야?
프테라노돈이야.
기다려!
이게 뭐야? 멋있다.
공룡처럼 생겼어. 죽은 것 같은데?
아무리 그래도 가까이 가지 않는 게 좋겠어.
어?
에령아, 무슨 짓이야?
불쌍해. 많이 다쳤어.
얘들아! 큰일 났어, 공룡이!
여기도 있잖아.
이 섬은 도대체 정체가 뭐야?
안 물어? 응. 어디? 왜 피하는 거야? 네가 무서운가 봐.
세계적인 발견이야. 이건 특종감이라고. 돌아가서 이 사실을 발표하면 우린 이제 세계적인 영웅이 될 거야.
정말 돌아버리겠군. 어? 여기가 어딘지 나타나질 않아.
무선 연락도 안 돼. 완전히 벙어리가 돼버렸어.
데이터가 급격히 떨어지고 있어. 항해장치 어딘가에 이상이 생긴 것 같아.
이런!
배가 움직이지 않으면 우린 집에 어떻게 가지? 어?
우리한텐 시렌카가 있어. 아직 희망은 있다고.
아니, 바다를 건너가야 하는데 자동차가 무슨 소용이 있어?
사이런! 다 너 때문이야! 네가 레버를 잘못 만져서 자동 제어 장치가 마비됐어. 그래서 이런 데 온 거라고.
네.
쌍파! 이건 바다 돌풍 때문이었어. 사일러는 아무 잘못도 없어.
동생이라고 너무 싸고 돌지 마!
이건 사고야. 누구의 책임도 아니야.
사고 좋아하지 마! 자동 제어 장치만 정상이었으면 이런 일은 안 생겼어!
그러면 한번 해볼래?
뭐라고?
그만해요. 다 나 때문이야. 지금 누구 잘잘못 따질 때야. 한심하긴.
사일런, 남자가 훌쩍거리지 마! 나 혼자.
점심 식사예요.
어쨌든 먹을 게 있으니 좋다. <laughs>
맞아. 우린 배가 고프면 아무 생각도 안 나잖아.
하나 태평이구나. 자, 고마워. 어? 스피드, 이리 와봐.
어? 왜 그래? 어?
저게 누구지?
대장은 그걸 나한테 물어보면 어떡해요?
어? 병사들 같은데? 저 사람들 아주 옛날 무기를 갖고 있네.
이쪽으로 온다. 어쩌죠?
얘기해보겠어. 우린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고 얘기하면 필요한 정보를 얻을 수 있을지도 몰라. 우리가 돌아갈 수 있게 도와줄지도 모른다.
저리 꺼져, 이 야만인들아! 가까이 오면 가만두지 않겠어!
이 바보야, 그만둬!
시끄러! 공룡과 같이 사는 사람들이야! 확실히 야만이냐?
얘기고 뭐고 다 틀렸고.
정말 큰일 났군.
그만둬! 저 사람들을 흥분시킬 뿐이야!
참견하지 마! 이 녀석이! 아, 내 실력이 어때? 다들 도망치잖아?
역시 쌍판은 멋져.
틀렸어!
뭐가 틀렸다는 거야?
저길 봐.
응?
이번엔 또 뭐야? 숨 쉴 틈을 안 주는군.
우릴 보고 있어.
바보야, 쳐다보지 마.
죽는 척 하는 게 좋겠어.
저건 곰이 아니야.
그럼 어떡해. 괴물이다. 무서워. 저건 괴물이 아니야. 공룡이야. 티라노사우루스 렉스야.
안 되겠어. 이대로 있다간 다 잡아먹히겠어.
얘들아, 아래로 내려가! 시렌크를 타고 탈출하자!
배를 버릴 순 없어.
어쩔 수 없잖아. 배가 부서지면 잡아먹히고 말 거야.
어서 서둘러!
잠깐만, 항해 기록을 복사해야 돼.
오빠, 가자! 다들 왔어요?
다 왔어. 이제 어디로 갈 거야?
아무데나요!
그런 무책임한 말이 어딨어?
내가 가는 대로만 조용히 따라와!
스피드, 준비 완료됐어.
좋아!
아니, 왜 그래?
모래라서 미끄러워요!
살았다. 이제 안 쫓아와.
참 편리한 기계다, 팡팡.
어? 지금 뭐라고 그랬니?
아니에요. 우린 이렇게 만나게 되었답니다, 팡팡.